아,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뭔가 조립제법이 잘못된 것 같아요. 이, 영, 마, 애플, 이, 그리고 빵, 프레. 그러면은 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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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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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로가 되죠. 그러면은 여기다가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, 어? 아, 이 차가 있구나. 아, 이거 헛소리였네. 그래서 잘못했구나. 이렇게 해요. 그러니까 이, 이, 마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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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로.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a가 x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 자체적으로 뭐 할 수 있어요? 중근을 가질 수 있죠. 마이너스 풀 팔에 그럼 영 마 팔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일을 가지면 얘도 주, 얘도 근으로 일을 갖는 녀석을 찾으면 되는 거잖아요. 그쵸? 그러면은 이 마 이 에는 제로, 따라서 a는 일, 일, 제로, 마 팔이 답이네요.